예, 안녕하세요. 오천소리방송입니다. 오늘 금요일 어, 나눔의 사업장에서 퇴근하는 길입니다. 음, 어, 여기는 이지암 우리 선생님 묘가 있습니다. 우측에. 좌측으로는 옛날에 이제 설섬이라는 동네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신보령 발전이 들어가지고 다 이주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설섬이라는 동네가 어, 지금 없습니다. 음, 어, 여기는 태양열 저것을 많이 했었죠. 어, 여기까지가 이제 주교면입니다. 보령시 주교면. 어, 여기는 이제 전방에 보이는 집들은 음, 중부발전소가 여기 있어가지고 식당, 뭐 철물점, 뭐 세븐일레븐, 음식점, 뭐 중화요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곧장 들어가면 보령발전본부 들어가고 우측으로 가면 이제 오천항을 가는 거예요. 저는 오천항 쪽으로 우회전을 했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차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성 측에 차가 있어요. 여기 우측으로 들어가면 이제 지풍굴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이제 지풍굴 저수지가 보여요. 이 저수지가 겨울에는 이제 얼음, 얼음 낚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주말에는 어, 낚시철에는 낚시들을 많이 와요. 여기가. 저수지는 조그마한데 어, 낚시꾼들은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곧바로 가면은 보령발전본부 후문을 가고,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오천항 천북을 가게 됩니다. 저는 이제 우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도 가도 길이 조금 가까운데 차가 빨리 못 달리게 하기 위해서 둔덕을 네 개나 만들어 놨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 둔덕 타기 싫어 가지고 절로 안 갑니다. 전방에는 보령 시멘트 산업 레미콘 회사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옛날에는 다 바다였었는데, 아, 보령 발전해서 이렇게 막아가지고 어, 지금은 다들 이렇게 뭐 매립이 됐어요. 여기는 옛날에 이제 수청구지라는 동네에 있었는데, 어, 전방에 저기 버스대 있네요. 여기서 저는 이제 좌회전하는데 여기까지가 바다에 있었어요. 좌측, 좌측에는 바다에 있었는데 배가 여기까지 돌아가지고 풍선배, 그러니까 어, 돛단배죠. 그러니까 옛날에 어, 여기까지 쑥 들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수청구지라고 그 고기를 잡으러 간 배들이 이제 십오 일 만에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 여기 수청구지라는 여기 동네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중부발전이 이렇게 저기 막, 막는 바람에 저 한역 끝까지 에, 다 매립이 됐어요. 여기는 이제 띠아골이라는 이제 동네예요. 여기는 이제 삼표 레미콘이라는 데고, 어, 또 여기는 금화식품이라고 닭공장이 있습니다. 아, 닭이 여기서 많이 납품이 되더라고요. 어, 똑바로 가면은 이제 보령 화력발전소를 가는 길인데, 어, 엘엔지 가스 공장 정문입니다. 좌측에 담은 이제, 어, 엘엔지, 보령 엘엔지 터미널이에요.
그래서 이게 담입니다. 어, 여기 또 세광 인성이라는 회사가 있고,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진골이라는 동네를 들어가고, 여기 좌측에는, 좌측에는 엘엔지 가스공장 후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딱 넘어서면은 전방에 보이는 동네가 저희 동네예요. 훤히 다 보이죠? 음. 그리고 전방에 딱 보이는 묘는 저희 조상묘고, 여기는 이제 중부교라는 다리인데, 여기서 보면 좌측으로 보면은 저희 교회가 보이고, 전방에는 이제 더반힐이라는 이제 펜션 콘도가 보입니다. 고향 동생이 이렇게 지어놓고, 어, 펜션으로 사용하는데, 주말에는 많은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어. 네, 우측에는 저희 집입니다. 전방에는 저희 교회고요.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